네, 이어서 오늘 하루 우리가 꼭 알아야 될 뉴스들만 꼭꼭 집어서 알려주는 뉴스 읽어주는 남자 유익남 김두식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생활 속의 유익한 뉴스와 정보를 콕 집어서 세세하게 전달해드리는 뉴스 읽어주는 남자 유익남 김두식입니다.
네, 자, 첫 번째 뉴스는 어떤 건가요?
네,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뽑는 재보궐선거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재보궐선거는 내년 대통령 선거의 향방을 가늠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여야 정치권이 국회의원 선거 또 지방선거 못지않은 총력을 다했는데요. 투표율은 오후 7시 기준 서울이 54.3%, 부산은 49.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사전투표율도 20.54%로 역대 최고였는데 그만큼 이 유권자들의 관심이 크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민주당 박영선 후보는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의 처가 내곡동 땅 거짓말 논란을 집중 부각시켰고요. 이 오세훈 후보는 현 정권 심판론을 내세웠습니다. 전반적으로 오세훈 후보가 우세할 것이다라는 정치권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선거가 끝나려면 이제 한 시간도 이제 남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번 선거 결과가 나오면은 정치적인 지형에 큰 변화가 따라올 것 같죠?
그렇습니다. 우선 민주당이 선거에 패배하면 민주당 중앙당 상임선대위원장인 이낙연 위원장이 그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세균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제3의 인물이 등장해 여권의 이낙연, 이재명, 이 양강 지지율 구도가 이번 선거 이후로 바뀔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지역 정가에서는 어설프게 패배하면 오히려 민주당에게 좋지 않다. 내줄 거면 확실하게 내주고 한국 정치는 역동적이기에 남은 1년이라는 충분한 시간 동안 뼈를 깎는 개혁과 혁신으로 차기 대선을 준비하는 것이 낫다라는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어서 두 번째 뉴스 만나볼까요?
네, 호랑이 군단 기아타이거즈가 어제 연장까지 가는 승부 끝에 짜릿한 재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기아는 어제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시즌 1차전에서 연장 11회 승부 끝에 5대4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지난 일요일 두산 베어스와의 시즌 개막전에서 역전패를 당했었는데 이번에는 뒷심 싸움에서 승자가 됐습니다.
네, 키움이 상대하기 쉬운 팀이 아니거든요.
네.
네.
상당히 잘했습니다. 그 타력의 응집력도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최원준 선수가 2안타 3타점으로 맹활약을 펼쳤고요. 최형우 선수는 솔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박찬호 선수는 연장 11회 초 키움 야수진이 연이어 3번의 수비 실책을 하자 빠른 발로 결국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키움도 타선이 힘을 내서 넉 점을 냈지만 막판 실책에 승리를 내줬습니다.
네.
네, 또 조금 전 6시 30분부터 이제 키움과 2차전이 이제 시작이 됐죠.
그렇습니다. 오늘 저녁 6시 30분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이 키움 히어로즈와의 2차전이 시작됐습니다. 내일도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이 키움 히어로즈와의 3차전이 열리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은 오매전라도 끝까지 보시고 중계 채널로 넘어가셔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야구는 집중력입니다.
네.
네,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선택과 집중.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소식은요?
네, 광주시가 전라남도와 함께 내일부터 다음 달 26일까지 2021년 이전 공공기관 합동 채용 설명회를 엽니다. 이번 채용 설명회는 지역 인재들에게 공공기관 채용 정책을 소개하기 위한 건데요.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네, 정말 공공기관에 취업하고 싶어하는 취준생들께는 지역 학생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광주 전남에서는 한국전력공사, 한국농어촌공사 등 13개 기관이 참여하고요. 전국적으로 보면 혁신도시로 이전한 공공기관 101개 기관이 참여합니다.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 공공기관의 채용 정보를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디지털 환경에 익숙하고 양방향 소통을 선호하는 8, 90년대생들, 이 MZ세대라고 하죠. 밀레니얼 세대, Z세대를 말합니다. 이들을 위해서 인사 담당자 토크 콘서트, 자기소개서 컨설팅, 적성검사 등 실질적인 도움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네, 홈페이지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은데요.
네.
내일부터라고 했으니요?
그렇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달 26일까지 7주간 운영이 됩니다. 오늘 들어가 봤더니 아직은 공개되지 않았는데요.
네.
기대해도 좋다는 그런 설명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래 화면 자막으로 홈페이지 주소가 나가고 있죠. 우리 지역에서 공공기관 취업을 희망하시는 구직자분들 내일 꼭 기억하셔서 접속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오늘 유익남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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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